네, 콩나물을 이제 이렇게 많이 삶았는데 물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찬물에다 헹궈 가지고 물기를 쪽 뺍니다. 이렇게 소쿠리에다. 소쿠리 콩나물 삶은 것을 김치통에다 다 집어넣어요. 이렇게 담아서 넣고 국물을 해서 붓는 겁니다. 김치 국물을 이렇게 한 통 넣었어요. 일단 국물은 생수로 하겠습니다. 생수 2병. 이것은 구운 소금 한 국자, 이제 한 국자를 넣고, 네, 이것은 참치액젓입니다. 참치액젓 한 국자 정도 넣고, 파를 송송 썰어서 넣겠습니다. 청양고추, 이번에 홍고추, 소금을 이렇게 두 국자, 두 국자 넣습니다. 심심해. 그래서 잘 녹여서 부어주겠습니다. 다진 마늘도 한 국자, 작은 국자로 한 국자 넣겠습니다. 간을 보고, 아우 맛있다. 네, 그래서 잘 이제 다 녹아서 이렇게 해서 퍼 붓겠습니다. 콩나물, 물김치. 자, 이렇게 국물이 자름자름하게 콩나물 물김치를 담아 봤습니다. 아우, 정말 맛있네요.